자, 이제 새로 시작할 것은 <clears throat> 그 수출물품 확보와 무역금융입니다. 수출물품. 자, 이 수출물품 우리가 앞서 뭘 배웠습니까? 무역 계약을 배웠다고요. 계약에서 잠시 이제 계약 파트를 거론을 하면은 계약에서 그 계약의 기본 항목, 기본 조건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상품, 거래되는 상품, 어떤 상품을 거래할 것인지 상품에 관한 기본 조건이 뭐였습니까? 품질과 가격과 그리고 수량, 이런 것을 배웠죠. 그 다음에 이 상품을, 거래되는 이 상품을 계약을 체결 이후에 어떻게 이행할 것인가, 이행 조건으로서 뭐 선적이 있었고, 선적, 그다음 결제, 그 다음에 보험, 그 다음에 뭐 포장, 뭐 이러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쟁에 관련된 조건으로서, 예, 분쟁에 관련된 것이 그 중재, 그 다음에 클레임, 그 다음에 그 준거법, 그 다음에 재판 관할, 어떤 법원, 어느 나라에 있는 어느 법원, 어느, 그러니까 대한민국, 뭐 부산, 서울, 뭐 이렇게 어느 지역에 있는 그 재판, 그 법원을, 소송에 의해서 문제를 해결할 때 어느 법원을, 그 법원을, 그 재판을, 어느 법원에서 재판을 관할하게 할 것인지, 이건, 그 다음에 기타, 예, 기타, 그, 여러 가지 뭐, 그 계약 일자, 뭐, 서명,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계약을 체결을 했으면은, 요 계약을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행을 해야 되겠죠? 이행하는 첫 단계가 우리는 지금 수출자 입장에서 이제 앞으로 쭉 그 무역거래의 흐름을 계속 설명을 할 겁니다. 근데 그 첫 단계가 이 수출 물품 확보라고요. 응? 물품을 확보해야 그 다음에 뭐 선적, 결제, 보험 이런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죠. 그 다음에 무역금융이라고 하는 것은 이 수출물품을 확보하는 방법 중에 크게 두 가지로 그 자기 자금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자금 가지고 충분히 자금의 여유가 있을 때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기타 그러니까 그 타인 자본, 타인 자본. 이 타인 자본에는 뭐 대출 형식도 있을 수 있고, 응? 그러면 잘 아시는. 그 다음에 그 뭐랄까 수출입 금융이 있습니다. 응? 수출입 금융. 예, 정부에서 마련해 놓은 무역 거래를 촉진하고 우리나라의 무역 기업들을 특히 수출을 장려하기 위해서 각종 무역금융 제도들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요 제도들을 여러분들이 제도들에 대한 아주 그 실무적인 것보다는 그 이 제도들에 대한 특징과 기본 그 어떤 절차, 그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무 요 분야는 계속 변화가 되기 때문에 요 그 무역금융제도, 각종 무역금융제도의 그 어떤 구체적인 실무 절차는 그 해당 기관의 웹사이트에 가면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시는 것, 이번 시간에 해야 될 것의 핵심은 특히 수출입 물품 확보, 예, 여기에 이제 포커스를 두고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앞서 우리 1장에서 수출입 절차를 설명을 할 때, 그런 게 있었죠. 그 수출 절차 다시 한번 그 복습을 해볼까요? 제일 먼저 뭘 했습니까? 시장 조사. 네? 시장 조사. 그 다음에 그 상대방 시장 조사를 하고 그 거래선 개척. 거래선 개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중간에 해야 될 것이, 그 다음에는 그 우리가 어떤 업을 하겠다. 응? 무역업을 하겠다면은 내가 취급하자는 취급 상품을 결정을 하겠죠. 일반적으로. 예. 그래서 이 취급 상품에 대해서 부대적으로 뭘 해야 되냐면은 영업 허가를 받아야 돼요. 영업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응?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품목도 있지만은 특히 주류 같은 거, 응? 주류나 아니면 담배, 이러한 것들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해당 기관에 가지고 이것을 이제 그 판매를 또는 수입, 수출, 판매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별도 영업 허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회사가 설립된 이후에 한 건, 1월 달에 수입, 2월에 수입, 뭐 3월에 수입, 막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예, 월별로 이렇게 수입을, 무역거래를 하게 될 건데, 이 각각의 한 건, 한 건, 한 건, 한 건에 대해서, 예, 수출입 허가가 필요하죠. 수출입 허가. 예. 자, 요것은, 예, 수출입 허가는 우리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수출입 공고에 나와 있죠. 응? 응. 수출입 공고에는 여러 가지 공고 체계가 있었죠. 여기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상품을 취급하느냐에 따라서, 예, 꼭 필요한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절차를 중간에 밟아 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신용장 거래로 갔죠. 신용장 LC. 자, 우리는 지금 수출 절차를 보고 있으니까, 예. 수출자가 해외로부터 개설된 LC를 수령 또는 TT, 앞서 우리 수출 절차에서는 LC base를 전제로 했었는데, 이제 TT base 또는 추심 이런 거와 같이 당사자 간에 어떤 이런 내용으로 하는 계약을 체결할 겁니다. 요 앞서서 계약을 체결하겠죠. 계약. 예. 계약을 체결하는데 계약 내용의 핵심 중에 하나가 LC 또는 TT 또는 추심 방식, 이런 대금 결제 방식이 수출자 입장에서는 대금 결제를 받는 요 부분이 가장 핵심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수출업을 하는 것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자, 그래서 대금 결제하는 조건에 대해서 미리 계약서 약정을 해서 그대로 뭐 선결제를 한다든지 후결제를 한다든지, 후결제를 한다면 이제 LC 같은 경우는 수령을 하고 나중에 이제 그 뭐랄까 그 네고를 해서 일정 기간 내에 유전스로 받는 이런 후결제 방법이 있고, TT 같은 경우는 TT in advance가 아니라 TT 선불이 아니라 TT 그 후지급이 있죠. 예, deferred 조건. 예, 추심도 현지로부터 은행을 통해서 현지로부터 돈을 받아서 이렇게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뭐 여기에는 DP가 있고 DA가 있는데, 자, DP, DA에 대해서는 요 대금 결제에 대해서는 추후에 대금 결제 파트에서 좀 심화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대금 결제는 요 <clears throat> 뒤에 이제 우리가 그 물품 확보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쭉 가서 우리 뭐 선적이 이루어지겠죠. 자, 요런 흐름을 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배우려고 하는 것은 요 과정이라고요. 근데 요 과정에서 <clears throat> 세 가지 방법이 있었죠. 예? 크게 나누어서 그 도매업 형태가 있고, 예? 업체 형태가 단순 도매, 그러니까 단순 도매로서, 그러니까 국내, 예, 국내에서 도매 형태로 물건을 구매하는 그런 업체, 그래서 나중에 수출하는 이런 업체가 있는가 하면은 그 생산업체가 있었어요. 응? 생산업체, 예, 제조업체, 제조업이 있었습니다. 제조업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눴었죠. 예, 원자재를 국내 구매, 이거는 해외 수입하는 업체. 응? 원자재, 이게 투입될, 제조를 할 때 투입될 이 원자재를 국내에서 구매하는 업체가 있고 해외에서 구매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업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국내에서 원자재를 조달해서 제조해서 선적을 하겠죠. 그런데 제조업체는 그 해외에서 원자재를 조달하는 요 업체는 요 과정에서 또 다른 수입 절차를 이행을 해야 되죠.